어, 호두 같은 뭐 견과류 같은 것을 종류를 하고 설탕을 어, 넣고요. 흑설탕이면 또 좋아요. 여기다 소금 넣고 어, 이렇게, 이렇게 후라이팬에서 완전히 예, 녹입니다. 그러면 카라멜이 되어서 달라붙는데 이게 그렇게 맛있습니다. 뭐 모든 견과류는 다 되고요. 달라붙어야 돼요. 녹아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 뭐 이렇게 생강 생강 같은 것도 갈아가지고 이렇게 역시 생강 사탕을 만들거나 초콜릿 같은 것도 가능하고 뭐 생크림 같은 것들도 가능합니다. 마요네즈도 가능하고요. 각종 뭐 어떤 버터크림이나 카스터드 크림 이런 것들도 같이 결합해서 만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모든 그 유자청, 레몬청, 딸기, 바나나, 뭐, 뭐 체다 치즈 우유나 파마산 치즈가루를 넣어서 체다 치즈 맛을 줄 수도 있고요. 유자청, 레몬청, 딸기, 바나나, 망고, 사과, 배, 귤, 오렌지, 파인애플, 수정과, 청우시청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합니다. 아이스크림 분말도 이렇게 넣고 과일청과 과일잼들을 섞어줘서 만들면 이게 그렇게 맛있습니다. 어, 김 같은 것도 멸치 같은 것도 섞.